오늘 우린 어딜 가나요?
투어 가요.
<laughs> 어디로?
그건 몰라요.
나도 몰라. 그냥 여기 주변에 유명한 데가 여러 개가 있는데 그냥 거기 가는 것 같아. 오! 你好。
이런.
早餐吃了没？
어?
早餐。
아, 한국어는 어?
早餐.
조세.
아니, 早饭.
<laughs> 哎，对，没吃不吃嘛？
어?
吃不吃？先啊，没吃，吃不吃？
没吃。没吃。응. 밥 먹을래?
现在还早，才8点那进去，还没上班。
어. 你吃了早饭吗？
啊，我不想吃，你们想吃吃一点，
어. 먹으러 갈래?
응.
어.
吃一点。
아, 我要吃。
싼 곳.
便宜便宜便宜的便宜便宜的饭。
啊啊，便宜的，谢谢。
啊，便宜的饭。<laughs>
밥집. 택시 아저씨들이 오는 밥집인가?
기사식당 같은 데인가 봐. 오.
만두.
만두도 있어. 잘 먹겠습니다. 그냥 먹으면 되네. 이건 풀밖에 안 들어있다.
응.
맛있다.
응?
맛있다. 이게 뭔데?
팥물?
그냥 검은 쌀밥.
팥물 같은데? 아니야?
밥인데.
차에 마른 밥 같은 거.
차밥. 오, 멋진데.
오, 멋진데. 야, 여기 신기하다.
되게 신기하다.
好玩吗？不好玩。
어.
<laughs> 他听
好玩。
听不懂，听不懂。
听不懂。 <laughs>
两个人吗？
坐不坐车？
啊？
不坐不坐，先就光买门票就行了。
两个人60。
맥주.
다시 한번 말해줘.
뭐를?
우리가 왜 ATV를 타지 않는지.
아, 그런 건 일하면서 돈 받으면서 타는 거지. 돈 주고 타면 너무 아깝잖아.
그런 거야.
응.
그런 거야.
응.
왜요?
미쳤나 맞지? 그걸 돈 주고 왜 타노?
친구까지는 아니고. <laughs>
근데 별로 생각보다 안 머네. 금방 가는 것 같은데 자기야. 그러니까 이제 돌아갈까?
응.
니 좀 정상 아닌 것 같다 자기야.
<laughs>
존니 소녀야? 그렇다면 머리 끄댕이 잡고 출발. 아! 이거 나라. 야, 이거 나라 했다.
네가 먼저 나야지.
네가 먼저 나라.
네가 먼저 나왔으니까 네가 먼저 나야지.
아! 아, 오빠 목표 불라진다.
하지 마라.
오빠 목표 불라진다.
하지 마라. 기 때문에.
하나 둘 셋 하면 놓자. 맞지? 하나 둘 셋. 왜 안 나온대 니?
<laughs> 난 머리카락 길잖아. <laughs> 하나, 둘, 셋. 지가 먼저 잡아놓고 억울하니까 한 번 더.
아.
<laughs>
<laughs> 다 왔다. 모래를 털자 이제.
어우. 우악, 너무 싫어.
아, 근데 여기 너무 찝찝하다. 얼굴이 진득 진득 해가지고.
맞아. 그래서 난 사막이 싫어. 앞으로 사막은 안 오는 걸로.
응.
아저씨.
아씨, 우리 버리고 간 거야. 우리 악몽 떠오르는데 갑자기.
아저씨 어디 갔어? <laughs>
모짜이 철리면.
차의 안쪽 면에 있대?
저기 우리 이제부터 재채기 할 때 재채기 하지 말고 우리 다음 정착지가 우루무치다 이가.
응.
그러니까 우루무치 하면서 재채기 할래?
아, 안 시원해 그러면.
<laughs>
뭣도 없더라. 응.
진짜.
또 사막이야. 화산.